일 대 이인용 압력밥솥 추천. 가성비 극대화. 소형 압력밥솥의 모든 것. 이 제품은 Kazama 미니 압력밥솥이에요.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고 인덕션 사용도 가능하답니다. 일 점 사 리터 용량으로 일에서 이인 가정에 딱 맞는 사이즈예요. 특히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서 세척도 너무 간편해요. 처음 사용할 때는 조금 연습이 필요하지만 맛있는 밥과 누룽지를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저도 처음엔 불 조절에 고민했지만 몇 번 해보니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. 여러분도 집에서 맛있는 밥을 즐기고 싶다면 Kazama 미니 압력밥솥을 추천해드려요. 주방에서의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줄 거예요. 압력솥 압력밥솥 일 점 사 리터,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 주방에 딱 어울려요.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훌륭하고 청소도 간편하답니다. 조리 속도가 빠르고 다양한 요리를 쉽게 해낼 수 있어 바쁜 일상의 딱이에요. 고기 스튜나 찌개, 심지어 밥까지 완벽하게 조리할 수 있답니다. 무엇보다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작은 사이즈로 독신자나 소가족에게 적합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가성비까지 좋으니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Ryusei 영 점 팔 리터 소형 스텐 압력밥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일에서 이 인용으로 적합하여 혼밥이나 소규모 가구에 정말 알맞습니다. 스테인리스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인덕션과 가스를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니 오 분 만에 맛있는 솥밥을 만들 수 있어서 매우 편리했습니다. 쌀을 불려서 넣고 물만 조금 추가하면 되니 요리가 쉽고 빠릅니다. 그리고 밥의 풍미가 정말 뛰어나서 반찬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작은 사이즈지만 그 안에서 만들어지는 밥의 퀄리티는 정말 놀랍습니다. 요즘처럼 바쁜 일상 속에서도 따뜻한 집밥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한 끼 식사 준비가 이렇게 간단할 줄은 몰랐습니다.